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삼식입니다. 2025년 세력주를 공략하시는 모든 투자자분들, 삼식이랑 같이 함께 해주시는 구독자분들, DS 가족분들, 제가 오늘 2025년 어떠한 세력주를 공략해야 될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중심 섹터는 당연히 여러분들 관심이 많으신 로봇주입니다. 이 로봇주에서 시원하게 급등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군을 찾아냈어요. 자, 삼식이가 갖고 온 종목은 무엇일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 본격적으로 시청하기 전에 이 로봇주의 급등주를 개조로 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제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을 해주셔야 다음날에 급등주 공략할 수 있으시겠죠? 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동안 삼식이가 우리 디에스경제연구소 채널에서 현대가 인수할, 삼성이 인수할, 그리고 각 빅테크와 대기업들이 인수할 로봇주들 영상을 개수로 영상을 가져왔었죠. 정말 핵심적인 로봇주에서 시원한 급등 시세를 보이는 종목군들이 많았습니다. 원익홀딩스처럼 말이죠. 여러분들께서 관심이 많으셨던 원익홀딩스. 자, 지금은 25,000선에 위치해 있는데 사실 여기 5,000선, 6,000선 근처에서 삼식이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돌파하는 지점이 나왔죠. 자, 원익홀딩스는 계속적으로 촬영해드리면서 신고가 돌파해야 된다고 만원대도 언급을 드렸더니, 자, 벌써 주가가 이 촬영해드렸던 가격 대비 주가가 4배나 올랐습니다. 정말 원익홀딩스로 수익 보신 분들 많으셨겠죠. 그리고 최근에 휴림 로봇이 원래 SK 쪽과 같이 협력하는 물류 로봇주 아니겠어요? 3,000원권, 4,000원권 뚫더니 급등 시세가 나오고 있는데, 제가 이미 2주 전 영상에서 SK 로봇주라고 딱 요 지점 언급드리지 않았겠습니까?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SK 로봇주가 외국인들이 수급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자, 앞선 매물권들 물량을 흡수하고 있다. 그래서 상승 돌파 구간들이 매집이 끝나고 이어질 차트다. 딱하니, 자, 5,000, 6,000선은 기본 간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결국에 5,000선, 6,000선 휴림 로봇 갔습니까? 자, 삼식이 말씀드린 대로 5,000선, 6,000선, 충분히 이쪽 매물권들 돌파를 하더니 7,000선까지 갔어요. 오늘 영상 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최근에 현대 물류 로봇주 현대무벡스도 제가 요쪽 지점에서 언급을 드린 포인트가 있었는데, 자, 그때 영상 안에서 뭐라고 말씀드렸겠습니까? 1차적인 상승 파동 위에 박스권 그려서 8,000 초반 공략하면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현대, 삼성, SK 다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어서 현대무벡스가 2차적인 파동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후로 시원한 급등 시세 기점으로 지금 조정 장세를 보이고 있죠. 투자 경고를 달았기 때문입니다. 자, 제닉스 로보틱스는 어떻나요? 삼식이가 딱 맥점 자리에 요 라인에서 21선 지지 포인트를 받고 있다. 영상에서 이렇게 제닉스 로보틱스 딱 말씀드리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딱 지지 받고서 급등하는 패턴이 나올 것이다 했더니 정말 나왔어요.
네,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겠고, 최근에 이 종목도 어떻습니까? 자, 저점 이러한 패턴으로 가죠. 저점을 계속적으로 높여나가면서 지지 구간에 닿을 경우에 급등 시세가 펼쳐지고 있는데, 이러한 맥점 자리만 공략한다면 여러분들께서 요만큼의 수익을 뭐 기본적으로 상한가 한 방이죠, 챙겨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삼식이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현대가 인수할 로봇 대장주 영상에서 정확하게 이쪽 라인에서 영상을 남겨드렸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저점을 구사하고 있고 급등할 수 있다 말씀드리지 않았겠어요. 영상 보신 분들은 다 수익 챙겨갈 수 있었습니다. 정말 많은 종목군들, 제가 이렇게 현대, 삼성 정말 많은 로봇주들을 영상을 촬영해드리면서 그냥 상한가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군들을 많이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어제는 삼식이가 여러분들께 항상 로봇주 영상은 하나씩 남겨드리고 있는데, 현대가 인수할 로봇 대장주 영상에서 이 신규 1등주, 기존의 종목 말고 신규주를 한번 공략해보자. 그래서 말씀드렸던 게 어제 상한가를 갔었던 SJG 세종입니다. 세종공업, 기존의 세종공업이죠. 그래서 뭐 대장이다, 내일 대장이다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삼식이가 말씀드린 대로 시원한 급등 시세가 나와주지 않았겠습니까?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겠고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시원한 급등 시세를 들 수 있는 세력주를 공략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그러한 주식 종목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자, 삼식이랑 같이 함께하는 실시간 주식 공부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주식 공부 자료와 매수 추천까지 드리고 있는 100% 무료 공부방인데요. 자, 이 링크를 클릭하시고 공부방에 들어와 주시면, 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하는 주식 공부방이 있어요. 22,500분이 같이 함께 해주시고 계시는데, SJG 세종은 영상으로 말씀드렸지만 또 급등 상한가가 시원하게 나와주었던 종목이 있었죠. 휴림 로봇도 여러분들께 미리 4,000원 밑에서 말씀드리지 않았겠습니까? 아주 시원한 급등 시세가 나와주었고요. 자, 마찬가지입니다. 로보로보도 7,100원에서부터 만원까지 네, 시원한 급등 시세를 보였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시원하게 급등 시세를 보일 수 있는 로봇주뿐만 아니라, 자, 최근에 반도체 기업 중에 SK하이닉스가 벌써 20만원 선부터 50만원까지 벌써 주가가 2배 오르지 않았겠어요. 우리 같이 함께하는 공방에서 SK하이닉스도 9월 7일부터 이 20만원권부터 여러분들께 코스피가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시나리오는 SK하이닉스가 신고가 급등 시세를 보여줘야 된다. 자, 그래서 SK하이닉스 딱 정확하게 우리 여러분들께 요 라인 때 추천을 드렸더니 최근에 50만원까지 시원하게 급등 시세를 보이지 않았겠습니까? 자, 이렇게 공부방에서 SK하이닉스 26만원, 또 35만원, 이렇게 좋은 주식을, 우량한 주식을 가져가기만 하더라도 시원한 급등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군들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삼식이랑 같이 세력주를 공략해서 부러워하는 계좌를 만들어 나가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같이 함께하는 100% 무료 주식 공방에 입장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숫자 7번을 위쪽 번호로 눌러주시고 공방에 들어와 주시면 되겠는데요. 7번 눌러주시면 제가 문자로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전화 같은 거 일절 드리지 않고요. 보내드린 링크를 클릭하시고 공부방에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3초밖에 걸리지 않으니까 7번 눌러주시고 입장해 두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삼식이랑 로봇주, 내일 오를 수 있는 로봇주는 과연 무엇일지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삼식이가 영상을 연구소 채널에서 상당히 현대, 삼성, 대기업이 인수할 가능성이 높은 로봇주 영상을 갖고 오면서 여러분들께 항상 로봇 투자 1순위 현대차, 엔비디아와 협력하고 있고 연말에 자동차 생산 공정에 로봇이 투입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현대차 로봇주들이 강세를 보일 수 있다, 항상 강조를 드리지 않았겠어요. 또 삼성 쪽도 반도체 2026년도에 새로운 휴머노이드 로봇을 공개한다고 하는데요. 자, 그러면 지금의 로봇 시세가 끝일까요? 단기 하락이 있더라도 다시 급등하는 패턴이 나올 가능성들이 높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로봇 투자 1순위 로봇손 기업이었죠. 원익홀딩스, 로보티즈, 또 빅테크 협력 로봇주들 삼현, 오늘 또 공시가 하나 나왔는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삼현 더 올라갈 수 있는 이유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휴림 로봇도 마찬가지고요. 이 빅테크 협력 로봇주 딱 삼현 휴림 로봇, 제가 영상 거의 3개월 전부터 말씀드렸던 빅테크 협력 로봇주였습니다. 또 보스턴 다이내믹스 로봇주로 어제는 SJG 세종을 새롭게 추천을 드렸어요. 현대무벡스, 클로봇, 하이젠알앤엠, SOS랩, 스맥 다 예전부터 2개월 전부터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어제 처음 이슈가 나왔었죠. 그리고 자동화 물류 시스템 공급하는 스마트 팩토리 로봇주도 꼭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체크를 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었고, 영상에서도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같이 함께하는 기간 동안 얼마나 로봇주들이 이렇게 잘 갔습니까? 현대무벡스 5,000선부터, 자, 우리 공방에서도 이렇게 추천가를 드리지 않았겠어요? 150% 상승을 했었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겠습니까? 네, 클로봇이 있었죠. 잡아드렸던 가격 대비 주가가 급등하는 2만선부터 4만원까지 급등을 했고요. 자, 그 다음으로는 정말 제일 높은 상승 확률을 보여주고 있는 원익홀딩스, 아직도 그 끝이 아닐 수 있겠죠. 로봇손 메타와 엔비디아와 같이 개발하는 업체 9,000원 선부터 또 잡아드렸었는데 벌써 주가가 26,000선에 가 있습니다. 공부방에서 이러한 핵심 종목군들을 다 말씀해 드렸죠. 같은 로봇손 개발업체 로보티즈 10만선부터 벌써 20만원 근처까지 올라왔었고요. 로보스타, LG의 산업용 로봇주죠. 32,000선부터 벌써 7만선까지. 자, 그리고 오늘 말씀드릴 종목 중에 하나인데 사면이 공시가 하나 나왔습니다. 우리도 15,300원 전고점 라인들을 딱하니 돌파하는 구간에 잡아드렸는데 이렇게 시세가 나오고 있죠. 수익 축하드리겠고, 제가 또 영상으로도 핵심적인 종목을 말씀드리지만 실시간으로 수급을 포착해서 그날그날 당일에 올라갈 수 있는 특급 로봇주를 여러분들께 같이 함께하는 공부방에서 드리고 있습니다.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요. 보통 로봇주들이 급등 시세가 100% 나오고 있잖아요. 공부방에 들어오셔야 그러한 종목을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서 공략을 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늦지 마시고 세력주를 공략하실 투자자분들께서는 삼식이랑 같이 함께하는 공부방에 숫자 7번을 위에 번호로 눌러주시고 들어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핵심 특급 로봇주를 공략할 수 있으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다 들어오실 분들은 들어오신 것으로 아시고, 오늘의 로봇주는 과연 어떤 종목일까? 삼식이랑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제가 어제 영상에서 SJG 세종을 한번 새롭게 편입해보자. 여러분들 보스턴 다이내믹스 이제 2025년 연말에 로봇이 현대차 자동차 생산 공정에 투입되지 않겠습니까? 각 수혜주들이 아마 급등락을 펼칠 텐데요. 이 종목이 새롭게 편입됐기 때문에 단기간 급등 가능성이 매우 높은 구간입니다. 그래서 우리 공부방에서도 현대차 메타플랜트의 SJG 세종이 자율 이동 로봇을 공급했다라는 소식을 어제 올려드렸었어요. 제가 어제 이 신규 1등주가 내일 대장일 수 있다라고 해서 현대가 인수할 영상을 남겼었는데요. 그때 SJG 세종에 대해서 언급되었던 포인트 다시 한번 들어보고서, 자, 이 종목을 가져가기만 해도 보스턴 다이내믹스 이슈가 있을 때마다 이 종목이 얼마나 급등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포인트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차의 미 메타플랜트에 또 삼성의 LG엔솔에 1000대를 수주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회사 모비어스인데요. 한국의 로봇기업 최초로 글로벌 완성차 조립 라인에 자율주행 솔루션을 구축했다고 합니다. 배기 시스템을 넘어서 기존의 배기 시스템을 하고 있었는데 로봇 사업으로 전환한다고 하고요. 이렇게나 고객이 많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삼성가, 현대가, LG가, 한진, 대한통운, 택배 물류, 소비자 패션, 식품, 자동차 업체들까지 거의 모든 산업들 자동화 물류 공정에 로봇 솔루션을 공급하는 SJG 세종, 정말 후발주자로 대장주가 탄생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내일 아마 시가가 많이 떠서 시작을 했겠죠.
눌릴 때마다, 시가 이후로 눌릴 때마다 공략해야 될 종목으로 SJG 세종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내일도 상한가를 갈 수도 있고 상한가를 안 가더라도 현재 자리에서 2배 이상 올라가야 되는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SJG 세종의 자회사 모비어스는요, 자율주행 물류 로봇을 공급을 했다고 합니다. 국내 최초로 글로벌 양산 라인에 삼성전자 수원 반도체 공장에 LG엔솔, SK온에, 자, 모비어스가 현대위아의 협업을 통해서 전기 공장 물류 로봇을 188대를 공급했다고 합니다. 자, 보스턴 다이내믹스도 요쪽 메타플랜트 로봇에 들어가는데 이미 모비어스는 공급을 한 것이죠. 보스턴 다이내믹스랑 향후 자율이동 로봇과 관련해서 협력을 하거나 현대가 인수할 가능성이 있는 기업으로 모비어스가 있을 수 있겠죠. 비상장 회사이다 보니까 모회사인 SJG 세종이 부각을 받고 있는 겁니다. 모비어스의 최대 주주로 나와 있죠. 정말 그렇다 보니까 이 소식이 나오고 나서 바로 5분 봉상 딱 봉 3개 만에 상한가를 갔어요. 자, 주봉으로 흐름을 한번 살펴보시면 과거에 24,600원까지 상승한 이력이 있는데 그것이 2011년도고 2020년도에는 최고점이 거의 12,000선이었습니다. 최소 이 종목은요, 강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말아 올렸기 때문에 이 12,000선까지 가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최소. 그렇다면 내일도 그냥 강력하게 1만원권 이상으로 가는 흐름들이 나올 것 같은데, 자, 보세요. 추세 라인들이 어떻습니까? 그동안 뚫지 못했었던 라인이 있죠. 뚫지 못했었던 라인대들 뚫렸다가도 밀리죠. 지금 현재 이러한 강력 저항권에 와서 상한가를 말아버렸다는 것은 그것도 15분 만이죠. 이미 바닥을 상장 이후 거의 20년 동안 20년이 걸렸습니다. 눌린 구간들을 기점으로 turnaround 하는 구간이다. 근데 이 모멘텀이 뭐겠습니까? 보스턴 다이내믹스 현대 로봇주가 된 거예요. 자율이동 로봇 공급을 했고 삼성 쪽, 또 LG 쪽 다 공급을 하고 있다 보니까 자율이동 로봇의 대장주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시총도 2,087억 원 상한가를 갔는데 뭐 1조 원도 아니고 5천억 원도 아니고 2천억 수준이니까요. 이 종목이 주가가 5배 올라도 사실 1조밖에 되지 않죠. 강력하게 단기적인 목표가는 최소 전고점 이상 12,000원 500원에서 앞선 매물권들이 강한 이 18,000원 라인이 되겠네요. 이 12,000원 선과 18,000원 요쪽에 강력한 저항권들이 있다. 최소 요런 라인들까지는 한번 쭉 끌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오늘 말씀드리려고 했던 첫 번째 종목 SJG 세종이었습니다. 보통의 상한가 시세 이후에 시가를 띈 경우에는 다시 주가를 내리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갭을 채우기 위해서. 그런데 상당히 이미 확정이 된 기업이잖아요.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자율이동 로봇을 현재 100여 대 공급한 기업이기 때문에 모멘텀들이 상당했습니다. 그래서 22%까지 주가를 띄웠죠. 우리 공부방에서도 여기 현대차 메타플랜트에 로봇을 공급하는 업체다라고 해서 세종공업, 과거에 세종공업이었죠. 실제로 월봉 추세를 보시면 삼식이가 어제 말씀드렸던 추세선 뚫지 못했었던 월봉의 라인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요런 라인들을 상방 돌파하기 시작했어요. 그렇다는 것은 단기간 급등락은 있겠죠. 당연히 급등 패턴으로 상한가 패턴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급등락은 있겠으나 앞으로 동향들이 어떻게 될 수 있다는 겁니까? 과거에 저항권이 있었던 구간들 벌써 올라왔잖아요. 그 다음 목표가는 그러면 이 12,000선, 1차적으로 12,000선이 될 수 있겠죠. 이 12,000선까지 가는 흐름들이 결국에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자유이동 로봇을 공급하는 SJG 세종, 요 종목이 단기간 급등을 했더라도 추가적인 상승을 최소 전고점 라인까지 추가적으로 보여줄 수 있겠죠. 그 이후에 급등을 해서 여기 라인들을 뚫게 된다면 그 다음 목표가는 어디겠습니까? 예, 9,800원을 뚫어주면 바로 만원권으로 들어설 텐데 요 라인까지 봐야 된다는 거죠. 13,000원, 13,000원의 전고점이 있기 때문에 강력하게 요런 라인들까지 갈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우리 공부방에서 최근에 추천드렸던 휴림로봇, 특히 SK와 또 삼성과 같이 협력을 하고 있고요. 특히 중국과도 같이 물류 사업을 하고 있는, 물류 로봇 사업을 하고 있는 정말 대단한 로봇주입니다. 실적은 좋진 않지만 모멘텀은 상당하죠. 자, 그런데 지금 너무 급등을 했기 때문에 주의를 달고 시간의 거래에서 마이너스 3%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동향들이 어떻게 될 수 있겠어요? 급등 상한가 패턴 기점으로 주가가 당분간 조정 장세에 일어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휴림 로봇을 조정이 충분하게 이뤄진 시점 공략을 해야 됩니다. 당장 뭐 사라는 게 아니라요. 경고가 상당히 경고에 걸려서 지금 시간에서 하락하는 건데, 경고가 풀리려면은 최소 거래일 기준으로 10일이 필요합니다. 이번 달이 지나고 나서 11월 초쯤에나 돼서 풀리겠죠? 그때서 또 급등을 할 종목이 휴림 로봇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최근에 3,950원 받고 7,100원 갔었는데, 만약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모르시는 분들 있으시다면 또 급등을 할 종목입니다. 그 이유는 삼식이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레인보우 로보틱스랑 협력도 하고 있고요. 반도체 웨이퍼 이송 로봇을 공급하고 있다 보니까 SK와 삼성 둘 다 엮여 있어요. 그래서 반도체 통화 물류 소식이 나왔다. 반도체 무인화 공정 소식이 나왔다. 대장주가 되는 종목은 바로 휴림 로봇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 정말 더 큰 목표가를 잡으셔도 되니깐요. 단기간 급등락에 흔들리지 마시고, 월봉 추세만 봐도요, 이 월봉이 단 하루에 끝나는 게 아닙니다. 과거에도 3개월 시세가 어디까지 갔었나요? 2000선부터 12,000선까지 600%의 급등 시세를 보여주었던 종목이었죠. 지금 이 3000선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단기간 경고를 달았기 때문에 조정을 보이는 구간이 6000선이고, 그 다음 월봉이 반도체 무인화 모멘텀으로 추가 급등을 해준다면 앞선 매물건들 물량을 흡수하고서 과거에 고점 라인들까지도 추가 급등하는 시세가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경고가 있는 이 6,000원권이 깨지는 구간이겠죠. 천천히 모아가다가 또 반도체 무인화 공정 로봇 대장주니까 SK 삼성의 대장주죠. 앞으로 남은 전고점 12,500, 300원까지 이 6,000선 밑으로 담아놔서 앞으로 또 경고 달고 급등할 때 여러분들께서 요 남은 신고가까지 남은 시세를 드실 수 있겠죠. 그러한 전략을 가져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현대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구동 액추에이터 감속기를 납품하는 하이젠알앤엠. 자, 보시죠. 전 저점 라인들을 높여가면서 위쪽으로의 파동이 나왔는데, 사실 오늘 뭐 6% 하락하기도 했고 또 외국인들이 이탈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당분간 시세는 참 좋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여겨질 수 있는데요. 어제 공시가 하나 나오지 않았겠습니까? 자기 주식을 처분하겠다. 장내 매도가 아니라 장외 매도로 이 중개업자 맥쿼리 증권에 맡겼죠. 공시를 한번 하이젠 R&M의 공시를 한번 보시면요. 처분 대상 주식 가격이 57,100원입니다. 그리고 10월 21일 바로 오늘이었죠. 오늘 하이젠 R&M이 자기 주식 100만 주를 누구한테 매도를 했겠습니까? 개인들한테 매도를 한 게 아니라요. 외국인 기관한테 매도를 했어요. 100만 주를 말이죠. 자, 그 목적이 뭐였겠습니까? 처분 목적을 보시면 로봇 액추에이터 생산 설비 증설 자금입니다. 자, 그러면 하이젠 R&M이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구동 액추에이터 관절에 들어가는 감속기를 납품을 하는데, 이것을 생산 설비를 증가한다는 것은 보스턴 다이내믹스에 더욱더 납품을 많이 한다는 모멘텀이 될 수 있겠죠. capa 확장에 들어서고 하이젠 R&M의 지금 단기간 눌린 구간들, 그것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이 57,100원에 외국인들이 받아간 세력들이요, 100만 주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당연히 이번 조정 구간들 갖고 57,100원 위쪽으로 뭐 10만원까지도 가는 구간이 나올 수 있겠죠. 보스턴 다이내믹스 핵심 이슈로. 그래서 하이젠 R&M의 이번 자기 주식 처분 결정 공시는 로봇 액추에이터 생산 설비 증설 자금을 마련하기 위한 공시였고 특급 호재였다. 지금 눌린 구간들 가격 기억하세요. 56,400원이죠. 가격대, 처분 가격대는 57,100원인데 요 밑으로 내려가면 당연히 외국인 기관보다 여러분들께서 저렴하게 매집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오히려 하이젠 R&M을 하락했을 때 기회로 잡아가셔야겠죠. 암식이는 7만원 뚫고 10만원 간다 보고 있습니다. 꼭 저렴할 때 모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오늘 로봇주들 하락할 때 신고가를 뚫어준 종목이 있었죠. 사면이었는데 사면에 특급 공시가 나왔어요. 그때 공부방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485억 원의 전환사채권 발행결정 공시가 있었습니다. 전환가액은 32,600원이었죠. 자, 32,670원. 요 라인 때 이 인피니티 글로벌 벤처 투자 사모펀드 업체들이, 세력들이죠. 일명 세력들인데, 세력들이 사면에 485억 원에 해당하는 물량을 32,670원에 받아갔습니다. 그럼 세력의 평단가는 요쪽 라인이 된다는 거고, 그들이 사면에 특급 호재 이슈를 띄워서 사면을 급등시킬 수 있겠죠. 전환사채를 받은 세력들이 수익을 보고 나오기 위해서는 주가를 위쪽으로, 그 가격대 위쪽으로 띄우는 구간들이 나올 텐데요. 우리 공부방에 그런 포인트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32,670원의 전환사채를 그냥 발행했겠습니까? 앞으로 숨겨진 재료가 신제품이 나올 것이다. 사면이 최근에 고하중 운반 로봇을 만들었다. 이 어디에 들어갈 것인가, 어떤 기업에 납품을 할 것인가 소식이 앞으로 세력이 받아준 가격에서 나오겠죠. 그러면서 추가 급등 시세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삼식이랑 최근에 로봇주들의 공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첫 번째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로봇주 SJG 세종 추가 급등 가능성이 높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 휴림 로봇 있죠. 조정이 지금 시간의 거래로 하락하고 있지만 반도체 물류 로봇 대장이다. 밀릴 때마다 모아가야 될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휴림 로봇 말씀드리겠고, 하이젠, 알앤엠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공시 분석을 해드렸죠. 구동 액추에이터 capa 증설한다고.
자, 그리고 사면 마찬가지입니다. 세력이 들어왔습니다. 고점 라인들 위쪽으로 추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특급 공시가 나와서 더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나온 종목군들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찾아왔고요. 자, 특급 종목군들이니까 꼭 메모해 두시고 이 종목들 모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또 이렇게 특급 공시가 나왔을 때 공부방에서 투자 포인트 방향 제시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공시가 나왔을 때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로봇주들이 아주 또 시원한 급등 시세를 보일 수 있습니다. 공시도 한번 분석해 보시고 방향도 이렇게 전략도 말씀드리고 있죠. 공부하는 공부방에서 같이 함께 하셔서 핵심적인 대장주들을 공략하실 분들께서는 숫자 7번을 눌러주시고 공부방에 입장해 두시길 바라겠고요. 영상을 보시는 모든 투자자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댓글에 폭등 한 번씩 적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 주식공부방 2만 명 돌파 이벤트로 지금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께는 제가 최근에 발견한 이 세력주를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으로 말씀드리자면 현재 시장에서 주도주로 부각받는 주식 중에 AI 핵심 대장주, AI 최종 종착지 로봇주, 삼성전자의 SK하이닉스가 이끄는 반도체 대장주, 조선 슈퍼사이클의 핵심 수혜주, 세계적인 빅파마와 같이 협력하는 제약바이오 종목인데요. 아직까지 주가가 제대로 반영되고 있지 않아서 자, 이렇게 외국인들이, 기관들이 열심히 매집 중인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렇게 바닥권에서 쌍끌이 매수가 나오면 자, 나중에 올라갈 때 5배에서 10배 이상 올라가게 되죠. 최근에도 강력한 급등 시세 보이는 종목 뭐가 있겠습니까? 바로 알테오젠 4만원에서 50만원 1250% 급등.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삼성 콜옵션 발동으로 400% 급등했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방산 실적 모멘텀으로 1300% 급등. 한화 오션도 K조선의 황제주 아니겠습니까? 400% 급등. LG의 로봇 대장주 로보티즈 500%, APR 500%, 비만 치료제 대장주죠. 1700% 상승을 보여주었고 최근에 대사 이상 지방 감염 치료제 일라일리와 기술 이전 계약을 맺은 올릭스 6% 급등 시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자, 우리 원전 대장주 두산에너빌리티 350%, 차기 한화오션에 이어 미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 HA중공업 900% 급등했습니다. 정말 많은 종목들이 급등 시세를 보여주었는데 이와 같은 세력주들의 주가 상승 패턴은 보통 세력 매집 평단가 대비 주가를 5배에서 15배 이상 상승시킵니다. 자, 지금 이 종목도 보여드린 강력한 급등 시세가 나온 세력주들과 똑같습니다. 주가를 상승시킬 재료가 너무 확실하고요. 주식을 매집하고 있는 세력들의 수급도 기가 막히게 들어오고 있어요. 거기다가 아직 주가도 제대로 반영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 미리 매수해 놓으신다면 정말 세력주로 슈퍼개미가 되는 것은 더 이상 꿈이 아닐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지금 이러한 종목을 제 소중한 구독자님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따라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 채널 구독을 눌러주시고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께 자, 2025년 세력주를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자, 이 종목을 저와 함께 매수해서 세력주로 불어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네, 구독과 영상 좋아요를 눌러신 다음에 보이는 영상처럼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9,000분께서 함께 해주시는 슈퍼개미 주식공방에 입장하실 분들께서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밑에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제가 적어놓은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핸드폰 문자로 숫자 7번을 010-5017-9028 번호로 자동 입력하게 되는데요. 자, 7번을 문자를 보내주시면 자, 우리 여러분들께 입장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네, 꼭 한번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문자 버튼 누르시고 입장 링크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끝으로 2025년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투자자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현재 수익에 간절하신 분들, 혼자서 매수 매도 판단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투자자분들, 네, 세력주를 공략해서 불안한 수익 계좌를 만들고 싶은 투자자분들, 자, 미리미리 슈퍼개미 주식공방 입장해 두시길 바랄게요. 항상 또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드리고요. 삼식이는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서 감사합니다.